배달 장사 이제 해야 돼, 말아야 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배달 장사 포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장사 감으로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딜리버리 마케터 정만입니다. 아, 사장님은 이제 진짜 장사 감으로 하면 큰일 나는 시대가 됐습니다. 지난 삼월 기준으로 배민원 쿠팡이츠에서 프로모션 요금제 수수료 천 원에 배달비 오천 원이었던 수수료 프로모션 종료하였습니다. 지난 삼월부터 굉장히 수수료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 요즘 굉장히 난리죠. 계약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기본형이 되는 계약 기준으로 약 육 점 팔 퍼센트 부가세 별도 더하기 배달비는 육천 원으로 올랐습니다. 저희 회사도 배달 매장을 여러 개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난달 기준으로 배민에서 추가로 가져간 수수료가 오백만, 오백만, 오백만 원을 넘겼습니다. 월에 오백만 원이. 저희도 굉장히 고민이 많고요. 이 부분은 전국의 모든 사장님들, 서울 경기 지역에 있는 사장님들의 똑같은 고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배달을 이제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어떻게 해야 되냐, 남길 수는 있는 거냐, 그러한 이야기들을 좀 짚고 넘어가 보자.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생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이야기에 앞서서 왜 이렇게 수수료가 올라갔는지, 프로모션 종료가 왜 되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배달의 민족에서 이야기를 하는 부분은 지금 라이더 수급이 너무 어렵다, 그래서 더 많은 수수료를 줘야 되고 그로 인해서 수수료 프로모션을 전환하는 게 불가피하다라고 합니다. 사실 라이더 수급이 어려워진 부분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시작했던 단건 배달로 인해서 기존의 꿈 배달을 갔던 라이더들에 비해서 라이더의 수는 더 많이 필요해진 상황이고, 올해부터 라이더들에 대한 그 고용보험 의무화가 실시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원래 단건 배달을 했던, 투잡을 했던 라이더들에 대한 이탈이 발생을 하였고요. 그리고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배달 수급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전체 배달 시장의 파이가 커진 거는 맞습니다. 그로 인해서 라이더들을 수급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거기에 대한 프로모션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올려줘야 되는 부분은 사실이고요. 지금도 배달 대행사, 배민원, 쿠팡이츠 모두 라이더들을 지금 수급하는 게 굉장히 큰 고민이라고 합니다. 배민에서는 작년 기준으로 매출액은 많이 올랐지만 적자가 났다고 합니다. 사실 이 부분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삼월 삼십일일 날 배민에서 그 발표한 감사보고서에 의하면 배민의 자산은 약 일조에서 이조로 일 년 사이에 두 배가 늘어났고요. 적자는 천팔백억 정도의 적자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단건 배달을 통해 가지고 라이더에 대한 수수료가 올라가서 그랬다라고 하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주식 배당을 천팔백억 정도 했고, 자산도 토지나 이런 매입을 한 칠백억 정도 했고, 사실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한다고 하면은 과연 정말로 배민에서 적자가 난 건지 사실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라이더들에게 굉장히 많은 수수료를 준다고 하지만 최근에 발표한 내용이나 현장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육천육백 원을 떼가고 라이더들에게 주고 있는 비용은 삼천 원 초반대에서 사천 원대.
이 뭔 개소리야!
라고 합니다. 사실은 그 진정성에 대해서는 좀 물음표가 있습니다. 뭐 하지만 이미 독과점 시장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많은 사장님들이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저희도 고민이 많습니다. 배달 장사 이제 해야 돼, 말아야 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배달 장사 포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통계로 보면은 거리두기 일 단계를 했을 때 배달 매출에 대한 점유율 의존도는 십구 퍼센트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이 거리두기 사 단계까지 갔을 때 삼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급상승했다고 합니다. 이 말인 즉슨 배달 시장이 앞으로 작아질 것이다, 그리고 수익성이 없어질 것이다 에 대한 부분은 이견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작아져도 전체 매출 의존도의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는 남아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디지털 전환이라고 합니다. 배달을 안 하고 이 온라인 판매를 하지 않는 거는 사실 앞으로는 자살행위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핸드폰을 가지고 있고요. 코로나 십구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편안함을 맛을 봤습니다. 고객들이 구매 패턴이 이 핸드폰을 통해 가지고 배달앱을 통해 가지고 쉽게 비교하고 쉽게 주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구매 패턴이 없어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시장이 작아지거나 수익성이 조금 나빠지는 부분이 있겠지만 이 패턴이 바뀔 일은 없습니다. 사장님들 앞으로도 배달은 반드시 준비하셔야 됩니다. 배달 장사 그러면 계속 준비를 하셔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사장님 매장을 배달앱에 등록만 해놔도 사장님 매장이 계속 고객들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포기하는 순간 사장님이 장사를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 광고비를 쓰지 않더라도 더 팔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소비자는 항상 먹는 전체 시장 파이, 먹는 횟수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만큼 사장님이 기회를 놓치게 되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달 장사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 대신 좀 현명하게 수익이 남을 수 있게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냉정하게 이 배달앱 수수료가 프로모션이 종료돼 가지고 얼마나 인상이 됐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냉정하게 얘기하면 지금 배달앱 프로모션이 종료가 되고 나서 객단가 이만 원, 한 번 주문 단가가 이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약 육 점 팔 퍼센트를 수수료로 더 가져가는 형태입니다. 그러면 기존에는 천 원 정도를 가져갔는데 육 점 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천삼백팔십 원입니다. 수수료 기반으로 했을 땐 삼백팔십 원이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배달비 기준으로는 오천 원에서 육천 원으로 늘어났기 때문에 천 원이 늘어났습니다. 종합을 하자면 천삼백팔십 원 객단가 이만 원 기준일 때 천삼백팔십 원의 주문 건당 수수료가 올라갔고요. 여기서 부가세를 하면 건당 천오백 원이 올라갔습니다. 사장님들이 수익을 보전하기 위해서는 주문 건당 천오백 원의 수익을 더 보시면 기존과 동일한 수익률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배달비를 올리거나 상품 가격을 올리거나 그리고 배달 수수료, 배달비에 대한 고객들의 저항감이 커졌기 때문에 매출이 조금 줄어드는 거는 감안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천오백 원의 수익을 보전을 한다면 지금 있는 수익률을 유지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남길 수 있는 현재의 구조 기준점이 무엇이냐? 상황에 따라 다를 것이고 사장님의 매장의 환경에 따라 다를 거예요. 하지만 배달 전문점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어, 배달비와 배달의 수수료 그리고 음식 원가를 합쳐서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배달 사업의 수익성은 굉장히 떨어지실 겁니다. 기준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배달비, 수수료, 음식 원가, 패키지, 재료비 포함해서 육십 퍼센트를 넘기면 안 되십니다. 만 원을 팔았을 때 사천 원은 남겨야 사장님들이 뭐라도 가져갈 수 있는 수치입니다. 배달비 계산기를 제가 올려드릴 건데요. 배달비 계산기로 그 기준을 잡았을 때 지금 저희가 천오백 원을 더 수익을 내야 됩니다. 어, 간단한 거는 상품 가격을 그냥 메뉴 단가당 오백 원 정도를 더 올리고 배달비를 천 원을 올리면 됩니다. 그 작년 기준으로 평균적으로 그 배달비 그 평균 가격이 이천 원 정도 되는데 이제 삼천 원 정도로 올라가게 되면 사실 수치적으로는 수익률이 나빠지지 않으세요. 준비해 놓은 배달비 수수료 계산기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통해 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배민원 그리고 쿠팡이츠를 기준으로 잡았을 때 평균적으로 약 삼십일 퍼센트 정도의 수수료가 나가게 됩니다. 배달비 그리고 배달앱 수수료 그리고 그 피지 수수료 삼 점 삼 퍼센트까지 계산을 했을 때 약 삼십일 퍼센트 정도, 예를 들면 객단가를 이만 이천 원 기준으로 맞춰놓고 약 삼천 원 정도 고객에게 이제 배달비를 부담을 하게 된다면 약 이십팔 퍼센트까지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상품 단가 그리고 패키지 이거를 했을 때 삼십이 퍼센트를 넘기게 되면은 사실은 이 사십 퍼센트에서 넘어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수익률이 나빠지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사장님들이 앞으로 지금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는 이제 세 가지 전략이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상품의 객단가를 높인다. 두 번째, 상품의 원가율을 낮춘다. 세 번째, 배달앱 수수료를 나의 환경에 맞게 최적화한다. 다음 시간에는 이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힘든데요. 사장님들 다 힘내시고 항상 그랬듯이 저희는 방법을 찾을 겁니다. 대한민국 사장님들 화이팅입니다. 장사 가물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딜리버리 마케터 정만이었습니다.